유튜브로 돈 벌고 싶으시죠? 그러면 유튜브로 돈 벌고 싶다는 생각을 버려야 더 많은 돈을 빨리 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돈 버는 눈썰미 돈썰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구독자 6만 유튜브로 번 1년 수익을 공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단기간에 구독자 10만을 넘은 채널의 특징 3가지와 실제 유튜브 채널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끼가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말 재능이 없으면 유튜브는 안 되는 걸까요? 오늘은 재능으로 성공한 유튜브 채널과 재능보다는 노력으로 성공한 유튜브 채널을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유튜브를 어떤 주제로 해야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께 오늘 영상이 특별히 더 도움이 될 것이니 집중해주세요. 단기간에 구독자 10만 명을 만든 유튜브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제성입니다. 화제성을 만드는 방법은 뭘까요? 요즘 사람들의 관심 한가운데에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는 이야기를 가져와서 화제를 만들기는 너무 힘든 일이기 때문이죠. 사람들의 관심사를 파악하려면 실생활에서 사람들이 뭘 먹고 어딜 가고 무엇을 소비하는지 나도 경험을 해야 합니다. 탕후루가 한창 인기일 때 탕후루 쇼츠를 올리기만 해도 몇백만 뷰씩 터졌습니다. 탕후루 먹고 싶으니까 탕후루 영상을 보면 친구에게 공유하고 그러니까 조회수가 터지는 것인데요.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주제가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운동을 채널 주제로 하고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으시다면 요즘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스포츠가 뭔지 살펴보세요. 주변에 골프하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테니스 배운다는 사람이 셋이나 생겼다면 테니스 초보자들에게 테니스 잘하는 법을 알려주는 채널이 빨리 성장하는 겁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귀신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 사람들이 전청조를 많이 검색한다? 그러면 그 주제를 담은 영상들을 귀신같이 밀어줍니다. 유튜브에서 트렌드를 태운다는 게 바로 이 얘기죠. 유튜브 하다 보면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알고리즘을 알아내고 싶다는 생각을 반드시 하게 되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개발자들이 만든 알고리즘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무의미합니다. 그 시간에 어떻게 하면 가치 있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제가 200만 원이 넘는 유튜브 알고리즘 강의도 들어봤는데 정말 돈이 아까웠습니다. 여러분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소한 220만 원은 넘게 아끼시는 겁니다. 제가 알고리즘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여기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알고리즘을 이해한다는 건 결국 인간에 대해 이해하는 것인데요. 유튜브를 잘하기 위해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집에서 휴대폰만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람도 만나고 이곳저곳 다녀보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파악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떡상하는 채널 특징 두 번째, 본능을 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유튜브를 하고 계시거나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나도 먹방을 해야 하나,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목적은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정보를 얻거나 시간을 때우거나. 아무래도 둘 중 후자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공부나 일을 하고 난 뒤, 자기 전 혹은 이동 시간에 시간 때우려고 유튜브 켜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이죠. 많은 에너지를 쓰고 나서 쉬려고 보는 건데 집중해서 들어야 하는 컨텐츠는 아무래도 계속 보고 있기가 힘듭니다. 멍하게 볼 수 있는 컨텐츠는 보다가도 피식 웃게 되거나 대리만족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먹방이 인기 있었던 것도 바로 그 이유죠. 본능적인 컨텐츠는 정보 컨텐츠와 달리 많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사람들은 쉬고 싶을 때 유튜브를 켜기 때문에 본능을 건드리는 컨텐츠가 먹히는 겁니다. 떡상하는 채널 특징 세 번째, 희소성이 있어야 한다. 유튜브에는 너무 많은 채널과 너무 많은 영상이 있죠. 아마 대부분 언제 구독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채널들이 많으실 겁니다. 수많은 영상이 있는 정글과 같은 유튜브에서 어떻게 해야 내 영상이 살아남을까요? 유튜버의 얼굴이 직접 나오거나 최소한 직접 촬영한 영상이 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건 희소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이소 곰팡이 제거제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구글에서 본 곰팡이 제거제 이미지로 만든 영상이랑 유튜버가 직접 곰팡이 제거제 사서 써보니까 이렇더라 하는 영상이랑 어느 영상을 더 오래 보시겠어요? 당연히 유튜버가 직접 찍은 영상을 오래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얼굴 공개가 제일 걱정이 되실 텐데요. 유튜브에는 얼굴 공개 없이도 10만 구독자 만든 유튜브 채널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얼굴 공개 없이 10만 만드는 게 얼굴 공개하고 10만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유튜브에 너무 많은 채널들이 있다 보니 유튜버와 직접 소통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채널을 시청자가 더 신뢰하고 선호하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얼굴 공개가 꺼려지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단시간에 떡상한 채널 분석 예시로 얼굴 공개를 하지 않는 채널과 얼굴 공개하는 채널을 각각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채널은 띠띠빵빵 김옥순이라는 채널입니다. 현재는 구독자 15만 명을 확보한 채널이어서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겠네요. 저는 이 채널이 구독자 5만 명일 때부터 모니터링을 해왔습니다. 이 채널은 어렸을 적 만화 영화에서 들어본 듯한 화를 내는 TTS 목소리가 특징입니다.
미쳤다. 너네 오레오로 김밥 만들 수 있다는 거 다들 알고 있었냐?
기억에 남는 특이한 TTS 목소리로 얼굴 공개 없이 채널 브랜딩을 성공적으로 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TTS를 쓴다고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닌데 이 채널의 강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똥손 요리와 방정맞은 텐션으로 시청자에게 웃음을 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까 제가 희소성이 있는 컨텐츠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대부분의 음식 컨텐츠가 요리를 너무 잘해서 먹어보고 싶게 만들었다면, 즉 본능을 건드리는 컨텐츠로 다가갔다면 띠띠빵빵 김옥순 채널은 망한 요리를 보여주면서 재치있게 웃게 만들어서 장르 파괴를 했다고 봅니다.
요리를 못한다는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 대표적인 예인데요. 사람들의 관심 한가운데에 있는 음식을 다루면서 웃음까지 주니까 구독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편집 실력보다는 표현하는 센스, 즉 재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영상 편집 못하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막상 해보시면 편집 실력보다는 차별화된 채널 컨셉과 컨텐츠 기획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10만 유튜버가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도 10만 유튜버가 되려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대중적인 주제부터 고르는 게 필수적입니다. 그것을 베이스로 똑같은 음식 만드는 과정도 좀 더 재밌게 표현한다든지 나만의 차별화된 채널 색깔로 사람들이 반응하는 지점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분석해드릴 유튜브 채널은 킴브로라는 채널입니다. 놀랍게도 이 채널은 2023년 10월 12일 기준 74,100명의 구독자에 총 조회수 4천만 뷰였는데 약 한 달 만인 23년 11월 20일 현재 구독자 36만 9천 명, 총 조회수 7천만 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100개도 안 되는 영상으로 7만 명도 대단한데 어떻게 한 달 만에 29만 명의 구독자가 더 늘어났을까요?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킴브로 채널은 슈퍼카를 타는 부자 인터뷰를 해온 채널입니다. 슈퍼카를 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차의 가격, 직접 구매했는지, 직업과 연봉, 그분만의 성공 비결을 물어봅니다. 몇 년 전에 이런 영상들이 해외에서 유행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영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해도 실제로 유튜버가 거리에 나가서 촬영하는 건 집에서 촬영하는 것보다 매우 많은 노력이 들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높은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에는 희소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이 채널은 누가 볼까요? 부자 되고 싶은 사람, 슈퍼카에 관심 가진 사람들이 주로 볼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청자 타겟이 엄청나게 넓다고 할 수 있어요. 킴브로 채널은 슈퍼카를 통해 사람들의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을 자극합니다. 또한 아름다운 여성분들의 인터뷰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인 본능을 자극할 수 있는 콘텐츠들도 보입니다. 본능적인 콘텐츠가 중요하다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 채널은 처음에는 유튜버의 얼굴이 안 나왔는데 구독자가 어느 정도 생긴 후 두 남성분이 직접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8월 말부터는 모르는 사람에게 기부 요청하고 기부해준 사람에게 10배 돌려주기 컨텐츠를 만드시는데 채널 방향성을 바꾸신 것 같아요. 선한 영향력 순환하기로 채널 컨셉을 바꾸신 후 채널이 제대로 떡상한 것으로 보이네요. 길에서 모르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직접 인터뷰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부자들은 자신을 노출하고 싶지 않아 하는 성향이 강해 인터뷰 거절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발로 뛰는 노력이 시청자들에게도 생생한 현장감으로 와닿았고 기부금을 실제로 10배로 돌려주는 영상을 보면서 이 유튜버의 진정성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채널에 특별한 편집 능력이나 뛰어난 표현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남들이 하지 않는 노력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부자 되는 법이 주제인 유튜브 채널은 수없이 많지만 킴브로처럼 숨은 부자를 찾아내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게 하면서 짧은 시간에 임팩트를 주는 한국 채널은 거의 없죠.
또한 본능적인 컨텐츠이기까지 하니 SNS 공유가 많이 되면서 떡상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이 채널로는 돈을 얼마나 벌고 있을까요? 제가 이 채널의 유튜브 스튜디오를 직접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판단하기 어렵지만 제 짐작으로는 구글 애드센스로만 최근 3개월간 월 평균 300만 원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기부금 돌려주기 프로젝트를 하고 계시니 버는 것에 비해 남는 게 별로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유튜브로 큰 수익을 내는 게 목표라면 유튜브 초반에는 더욱더 유튜브로 돈 벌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돈 벌려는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으면 무작정 거리로 나가 길에서 기부받는 영상을 6개월 동안 찍을 수 있을까요? 하다못해 집안에서 컨텐츠를 만드는데도 돈이 듭니다. 요리 채널을 한다 해도 음식 재료, 조리도구, 접시 등 상당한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즐거움이나 유익함을 주기 위해서는 내 돈과 시간을 갈아 넣어야 하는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꾸준히 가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면 그것이 나중에 나에게 2배, 3배, 10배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는 재능이 없어도 얼마든지 성공 가능합니다. 다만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시간과 노력을 쌓아나갈 때 단시간에 엄청난 수의 구독자를 모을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 쇼핑을 활용하기 위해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유튜브 쇼핑이 유튜버들에게 획기적인 수익을 안겨줄 수 있을지 유튜브 쇼핑의 미래를 진단해 볼 예정입니다. 또한 유튜브 쇼핑을 200% 활용하고 있는 채널 분석을 통해 구독자가 적은 유튜버가 커머스 연계에 성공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